나를 처음 봤을 땐 눈도 못 뗐었던 너 쉽다고 싫다며 뒤에서 내 얘길 매일 내 목소리에 춤을 추고 웃고 바라보던 넌 이제 내 목소리도 듣기 싫다고서 등을 돌리고 있어. Pum pum, jacutinha, pisca bunda garotê, pisca bunda garotinha lá. Pum pum, jacutinha, pisca bunda garotê, pisca bunda garotinha lá. Pum pum, jacutinha, pisca bunda garotê, pisca bunda garotinha lá. Pum pum, jacutinha, pisca bunda garotê, pisca bunda garotinha lá.
그래요?
예.
우와, 진짜요?
예.
진짜 삼촌 팬들이 많아요?
엄청 많아요. 예.
그래요?
네.
우와. 아, 삼촌 팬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laughs> 저 많이 사랑해주셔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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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If you smell what the Rock is cooking.
수연아, 너 힘을 내 거야. 내 힘을 안 보실 거야.
야, 너 들어가, 너 줘. 들어가, 너 줘. 들어가, 너 줘. 아, 좀 들어가.
아, 얘가 정신없게요.
찍었다, 찍었다.
If you smell. 아, 지울게요. 죄송해요.
안 되는데? 찍으셔도 되는데. 아, 이런 거 찍으시면 어떡해요.
이게 이 언니 진짜 모습이라고요.
무슨 촬영하는데요?
전 당연히 알고 있죠.
뭔데요?
일단 이제 KBS와 K컬처가 새롭게 출간하는 그런 저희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요.
네. 네. 아, K-WAVE가요. 사실 이게 세계인들과 뭔가 한류를 널리 알리고자 그런 목적이 있어요.
그럼요. 어허.
그리고 한류가 요즘에 또 대세잖아요.
와우.
그런 거 많이 알려야죠.
그럼요.
즐겨야죠.
즐겨야죠.
세계인들과.
예.
와, 좋아요.
좋습니다.
굉장히 뜻깊고 굉장히 설레는 것 같아요.
네, 저희 4minute이 나오는 이제 K-WAVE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안녕.
K-WAVE 화이팅!
미치겠어 나 이제 끝났대. 더 이상은 내 자리가 없대. 내 목소리 높여줘.